예, 이 시간에는 그 야고보 사도가 예루살렘 총회에서 발표한 내용이 사도행전 15장 14절, 15절, 16절에 이렇게 계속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야고보 사도가 발표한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베드로와 바울과 바나바 이런 사도들이 이방인들이 유대인들과 동일하게 돌아오고 하나님이 동일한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구원받게 하셨다라는 핵심적인 그 메시지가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 그대로 성취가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. 그러니까 아모스는 약 780년 BC에 활동했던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그들보다 한 800년이 앞선 사람이 예언한 예언이 사도의 시대에 성취되고 그대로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.